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시리아 내전 민방위대 화이트 헬멧을 다룬 넷플릭스 다큐멘터리 화이트 헬멧에 관해 알려드리게 될 임지수, 신혜원입니다. 먼저 다큐멘터리 내용과 화이트 헬멧이 나오게 된 배경인 시리아 내전에 대해 살펴본 후 혜원님이 시리아 내 국경 없는 의사의 활동에 관해 알려드릴 것입니다. 넷플릭스 다큐멘터리 화이트 헬멧은 시리아 내전 당시 시리아 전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화이트 헬멧 대원 3명을 조명하고 있습니다. 이 대원들의 활동이 어떻게 세상에 공개되었을까요? 자신들의 활동을 비공식적으로 촬영하고 있던 대원 카레드 카티브가 이 암담한 현실을 담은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게 됩니다. 이를 본 한 다큐 감독이 카티브에게 촬영 감독을 맡기며 다큐 화이트 헬멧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대원들의 헌신적인 모습과 감동적인 순간들을 담은 이 다큐멘터리는 2016년 공개 후 전 세계의 관심을 얻게 되었으며 2017년 89회 아카데미 시상식 최우수 다큐멘터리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대원들의 활동을 알아보기에 우선하여 시리아 내전이 도대체 어떻게 발생했으며 현재는 어떤 상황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사건은 2011년 3월 40년 넘게 부자 세습을 하며 독재 정권을 이어온 알 아사드의 퇴진을 요구하는 학생들의 낙서로부터 시작하였습니다. 이에 시리아 정부는 학생들을 체포해 고문하였고 시민들이 학생들을 석방해 줄 것을 요구했지만 정부는 오히려 시민들을 과잉 진압하였습니다. 알 아사드 정부의 무분별한 민간인 학살로 반감을 느낀 정부군이 빠져나와 자유시리아군을 결성하였고 이는 정부군과 반군의 대치에서 내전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독재와 민주주의의 전쟁인 것만 같았던 이 전쟁은 점차 종교전쟁과 국가 간의 세력 다툼으로 번지게 됩니다. 시리아는 다양한 종교와 인종이 섞여 있는 국가입니다. 사진의 노란 지역으로 인구의 3분의 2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수니파와 인구는 적지만 집권 세력인 빨간색 지역의 시아파가 큰 두 세력입니다. 이 시아파의 한 부류 중에 알라위파가 있는데요. 독재를 시작한 알 아사드가 속한 종파입니다. 원래 알라위파는 시아파 중에서도 극소수였으며 다른 종파들과는 다르게 세속적인 생활을 인정한다는 이유 등으로 멸시당하는 종파였습니다. 그러나 프랑스의 시리아 통치기 시절 군대를 장악하게 되면서 1971년 당시 국방장관이었던 하페즈 알 아사드가 쿠데타로 정권을 찬탈하게 됩니다.
독재는 아빠에서 아들로 이어지게 되며 80년대 후 우리나라와 아랍의 봄이라 불리는 당시의 아랍의 다른 국가들과 마찬가지로 민주화 운동이 펼쳐집니다. 이 운동을 수니파 국민들과 아사드의 알라위파, 즉 시아파의 싸움으로 볼 수 있을 것도 같습니다. 수니파는 수니파 종주국인 사우디아라비아와 알-아사드의 적대적이었던 미국의 도움을 받았고, 시아파는 시아파 종주국인 이란과 시리아 정부와 우방관계였던 러시아의 도움을 받아 전쟁을 이어나갔습니다. 이때 수니파 무장단체인 IS도 가담하게 되는데요. 중동을 완전한 이슬람 국가로 만들고자 한 IS는 시리아가 내전으로 정신이 없는 틈을 타 시리아 동부를 점령하게 됩니다. 하지만 미국, 터키, 이란이 IS 소탕 작전에 나서면서 힘을 잃었습니다. 시리아 북부는 주로 쿠르드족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쿠르드족의 인민수호 부대 YPG가 IS 소탕 당시 세력을 키워나가자 쿠르드족을 테러 집단으로 간주하던 터키가 시리아 내 쿠르드족을 무력으로 공격하면서 민간인 피해가 더 커져갔습니다. 독재 정권을 타파하기 위한 시위가 종교 간의 전쟁으로, 더 나아가 실리적 이득을 취하려는 국가 간의 전쟁으로, 이해관계가 얽히고 설킨 10년간의 내전으로 이어졌습니다. 2020년 휴전을 선언하며 내전이 잠시 중단되었지만 38만 명의 민간인 사망, 1200만 명 이상의 난민을 발생시켜 아직도 시리아 국민들과 주변 국가들에게 큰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독재 정권은 무너졌을까요? 슬프지만 아닙니다. 바로 작년이죠. 2021년 5월 치러진 대선에서 아사드 대통령이 재당선되었습니다. 아사드 대통령을 포함한 일부 후보만 후보로 등록할 수 있었고, 아사드 정권의 통치력이 미치는 지역에서만 선거가 진행되는 등 민주주의는 찾아볼 수 없는 선거였다고 합니다. 다시 다큐로 돌아와 민간인 피해 현장에서 큰 역할을 한 것은 화이트 헬멧입니다. 이들은 내전 초반 정부의 힘이 미치지 않는 고립된 지역에 남은 소방대원이나 시민들이 소방기자재를 가지고 독자적으로 소방조직을 만들어 활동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체계도 없고 전문적이지도 않아 오합지졸이었죠. 그러다 아사드 정권을 비난하던 영국 육교장교 출신 제임스 르 메리어가 흩어져 있던 민간 구호 조직을 통합하려는 시도를 합니다. 2013년 20명의 인원을 교육시키며 전문성을 확보했고 금세 전국으로 퍼지게 되었습니다. 2014년에는 영국의 시리아 반정부 NGO 시리안 캠페인이 이들을 홍보하기 시작하면서 유엔을 비롯해 본격적인 국제적 지지를 받게 됩니다. 창립자인 제임스 르 메리어 역시 메이데이 레스큐 재단을 설립하여 영상에서도 볼 수 있듯 화이트 헬멧 대원들의 전문 훈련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국제적 관심과 훈련 덕분에 화이트 헬멧은 무고한 피해를 입은 수많은 생명을 살렸습니다. 무너진 건물 더미에서 30일 된 갓난아기를 구출하기도 하는 이 장면은 저도 영상을 보며 울컥할 정도로 감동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이러한 공로를 인정받아 화이트 헬멧은 2017년 노벨 평화상 후보로 거론되기도 했습니다. 이어서 혜원님이 다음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네, 잘 보입니다.
네, 저는 화이트 헬멧과 같이 시리아에서 사람들을 구호하는 데 힘을 다하고 있는 국경 없는 의사회 활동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국경 없는 의사회의 활동을 간단하게 숫자로 알아보자면 2011년 정도부터 파견이 됐었는데 그때 이후로 37만 2,700회의 외래 환자 진료 그리고 5,300개의 구호품 키트를 배급했고 2,000회 정도 출산 보조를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화이트 헬멧이라던가 국경 없는 의사회처럼 사람들을 돕는 데 주력을 다하고 있는 기관들은 정부군의 주 공격 대상이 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파견 이래로 의사, 간호사, 그리고 다양한 보조 인력 등 814명의 의료진이 사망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분명 제약이 있었습니다. 특히 2014년 한 사건으로 인해서 철수를 하게 되는데요. 2014년에 이슬람 국가에서 국경 없는 의사회 직원을 납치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다행히도 직원은 돌아왔지만 결국 이슬람 국가가 통제하고 있는 지역에서 안전을 보장받기 어렵다고 판단을 해서 철수를 하게 되었고 대안으로 그냥 다른 반군 단체들이 통제하는 지역에서 의료시설을 운영했습니다. 들어가지 못하는 지역에서는 원격으로 의료를 지원을 하면서 사람들을 도왔습니다. 주요 활동 지역은 크게 알레포주, 하사케주, 그리고 이들리브주가 되겠는데요. 주로 시리아 북부 지역입니다. 알레포주는 그 다큐멘터리에도 살짝 나오긴 하는데 주로 이제 폭격과 공격의 대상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다치고 죽어나가는 주인데요. 사진으로 보시면 건물들은 거의 폐허가 되었고 사람들도 살아가는 모습을 거의 확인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알레포 주에서 국경 없는 의사회는 알살라마 병원이라고 하는 현지의 지역 병원을 운영하면서 외래 진료를 하고 응급 치료도 하고 수술도 하고 했고 또 보건의료의 측면에서 예방접종을 시행을 하고 아이들을 대상으로 영양실조 검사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알레포 지역은 아까 언급드린 것처럼 공격이 굉장히 잦아서 다친 사람이 상당히 많은 지역이기 때문에 트라우마라던가 아니면 충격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한 심리적인 지지 프로그램도 마련이 되었습니다.
치료가 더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환자들은 시리아 내에 좀 더 안전한 의료시설이라던가 아니면은 주변국인 터키로 이송이 되어서 치료를 받게 되었습니다. 알레포에는 이제 내전이 굉장히 공격적일 때도 있고 조금 안정될 때도 있고 이런 시기가 왔다 갔다 하는데, 그래서 사람들은 내전이 굉장히 공격적이고 활발할 때는 피난을 갔다가 다시 집으로 돌아갔다가 하는 생활을 반복합니다. 그런데 이 피난민들이 집으로 돌아갔을 때 집안에 위장폭탄이라던가 지뢰 폭파 장치들이 깔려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 옆에 보이는 아이처럼 사람들이 폭탄, 지뢰 이런 것 때문에 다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서 알레포의 한 지역 병원에서는 4주 사이에 치료한 190명 중에 대다수가 폭파 장치로 인해서 부상을 입을 만큼 사람들이 폭탄, 지뢰 이런 장치들로 인해서 많이 다치고 죽고 있습니다. 앞서 언급드린 것처럼 알레포뿐만 아니라 이들리브, 알하사케 등등의 지역에서도 활동을 하고 있는데 접근이 어려운 곳에서는 원격 지원을 통해서 의료 서비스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알레포뿐만 아니라 다라, 하마, 홈스 등등 시골 지역을 포함한 시리아 전역에 원격 의료가 제공이 되고 있는데 사실 뭐 우리가 한국에서 생각하는 원격 의료라는 것과는 개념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전화라던가 아니면 뭐 이메일 등등을 통해서 여러 주변국의 기지를 두고 현지의 직원을 원격으로 교육을 한다던가 아니면 의약품, 의료물품, 구호품을 기증하기도 합니다. 내전 과정에서 이제 집에 들어와서 폭탄을 설치하고 지뢰를 설치하는 경우도 있지만 사람들이 공급받은 의약품이나 아니면 물자들을 약탈해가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격으로 의료 물품이나 구호품을 기증하는 게 굉장히 중요했고 또 의료시설 혹은 복지시설, 상담시설처럼 현지에서 시설을 운영하면서 사람들을 케어할 수 있도록 재정적인 지원도 국경 없는 의사회에서 했고 그리고 국경 없는 의사회뿐만 아니라 현지에 있는 여러 기관들과 협력을 하면서 원격으로 의료를 지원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처럼 화이트 헬멧과 국경 없는 의사회는 서로 다른 방식이기는 하지만 현지에서 고통받으면서 인간적인 삶을 보장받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노력했는데요. 그래서 이 화이트 헬멧 그리고 국경 없는 의사회의 활동에 대해, 시리아 내 활동에 대해서 마무리를 하면서 살펴볼 단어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inclusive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이제 WHO에서 장애인과 관련한 정책을 설명을 할 때 주 단어로, 메인 키워드로 내세우는 단어인데요. 포용적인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의 비장애인 중심으로 돌아가는 세상이 장애 여부와 상관없이 누구나 포용할 수 있는 사회가 되어야 한다는 뜻으로 이 단어를 키워드로 상정했는데요. 장애뿐만 아니라 모든 사회적인 약자, 이렇게 시리아에서 내전 속에서 아무런 잘못 없이 인간적인 권리를 박탈당한 채 살아가는 사회적인 약자에 대해서 우린 inclusive한 사회가 되어야 하며 특히 건강권에 관해서는 더욱더 그렇습니다. 어느 누구도 공격받아서는 안 되고 또 아플 때 치료받을 수 있어야 하고 구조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처럼 의료는 단순히 건강을 다루는 행위 그 이상이고 사람들이 처한 사회적인 경제적인 상황을 읽어내야 합니다. 그 속에서 적어도 건강권이라고 하는 인간의 천부적인 권리가 보장받을 수 있도록 도와야겠습니다. 그래서 일상을 지내면서 눈을 돌리기 쉽지 않은 이런 먼 세상의 일에 조금 관심을 가지고 구호의 손길이 필요한 사람들의 조금 관심을 가지면 그 작지만 따뜻한 관심이 희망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걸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보건의료를 공부하는 저희와 같은 사람들은 그 희망을 실제적인 도움으로 구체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인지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질문이 있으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